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대한민국의 낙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루 3,000명입니다. 하루 3,000명. 이걸 누가 말했냐면 산부인과 의사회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왜 발표했냐? 낙태가 많으니까 낙태하지 말자가 아니라 낙태를 반대해도 이렇게 많이 낙태하니까 이거 합법적으로 하자. 그래서 이거 발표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속이는 내용은 아니죠. 110만 명입니다. 성남시 인구가 95만에서 7만이라고 합니다. 매년 성남보다 더 큰 도시 하나들이 사라져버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출산율이 지금 2001년도가 0.8명이지만 현재는 0.7명입니다. 0.7명. 둘이 결혼해서 2.1명을 낳으면 인구가 유지됩니다. 두 명이서 둘을 낳아야 된다는 거예요. 둘을 낳고도 사고가 나고 또 죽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2.1명을 낳으면 인구가 유지되는 거예요. 0.7명이라는 것은 지금 나라가 급속도로 인구가 줄어간다는 겁니다. 신생아가 약 25만 명 정도 태어나는데 낙태로 죽는 아이들은 그보다 4배가 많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요? 교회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일본보다도 우리나라가 저출산율이 출산율이 반밖에 안 됩니다. OECD 평균의 반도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국가의 대책은 외국인 이민 정책, 결국 외국인은 이슬람, 중국 사람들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선교하면 되겠지. 이제는 선교 밖에 안 나가고 들어온 사람 하면 되겠지. 그게 아니라고요. 유럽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이 전에 저출산 위기 해결하기 이민청 설립해서 이민을 더 받아들이겠다. 제가 이 부분 말씀드렸죠. 저출산 문제, 이거는 해결책이 아닙니다. 인구 유지뿐입니다. 인구가 유지되는 것이지 이거는 저출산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요. 오히려 이민자의 높은 출산율로 인해서 10년 후 20년 후에 대한민국은 지금 유럽처럼 다민족으로, 그리고 이슬람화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중국과 붙어있기 때문에 공산화되는 이런 어떤 사회주의 국가적인 흐름으로 나라의 지도자들이 또 그렇게 뽑혔겠죠. 여러분, 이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선교하기 위해서는 이 출산 문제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안 하고 교회가 사라지고 교회가 없어지는 상황 가운데 있고 교회가 지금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제가 이따가 설교 때 한번 다시 더 얘기를 하지요. 모자보건법에는 낙태가 어느 정도 허용됩니다.
유전적으로 장애가 있을 때, 강간으로 임신을 당했을 때, 산모의 건강을 해칠 경우에는 낙태가 허용됩니다. 조건적으로. 근데 이것은 말하지 않죠. 시민단체들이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하죠. 애 장애 있으면 네가 책임질 거냐고. 강간당해서 태어나는 아이, 네가 책임질 거냐고 말하죠. 그게 아니라고요. 저는 이게 허용돼서 다행이다 말하는 게 아니라 이분 사람들이, 이 낙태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 말하고 있는 부분들이 사실을 가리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낙태죄 폐지는 의사들도 반대합니다. 왜? 낙태죄가 폐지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의사가 자기의 양심상 나는 이 아이 낙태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안 됩니다. 산모에게도 위험하고 또 이거는 양심상 안 됩니다. 이게 안 돼요. 의료 거부로 처벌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낙태죄 폐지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인간으로서의 가져야 될 그 양심조차도 법으로 그게 금지가 되는 이 이상한 기형적인 법입니다. 낙태는 분명히 존속살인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거죠. 그리고 토막살인입니다. 낙태는 아이를 잘라서 죽입니다. 아이를 그냥 꺼내는 것이 아니라 토막을 내서 꺼냅니다. 낙태는 청부살인입니다. 주차당 평균 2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4주차면 한 80만 원? 뭐 그런 식으로 주차당 평균 20만 원인데 그 주차가 늘면 늘수록 이것이 금액이 이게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낙태죄 폐지가 헌법과 맞지 않는 이유는 우리나라는 태아를 법으로 출생한 자로 봅니다. 그래서 아이가 있을 때 뱃속에 아이가 있으면 이 아이는 재산 상속권이 있습니다. 부모가 죽어도 또 누가 가족들이 죽어도 이 상속권을 가져요. 아이는 이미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서 말하죠. 태어나지 않으면 이건 생명이 없다고? 아니라고요. 낙태는요, 태아는요, 여러 가지 수급 대상자입니다. 공무원법에도 연금법에도 어떤 법에 의해서 어떤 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안에 있는 태아, 뱃속에 있는 아이는 태어나지 않아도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거기에서 수급을 받는 대상자로서 인정이 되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 법은 생명으로 인정하지만 이것을 폐지함을 통해서 이건 생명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자가 태어날 자들을 가리는 거예요. 너는 태어나도 돼, 너는 태어나면 안 돼. 이거 가리는 거예요. 그럼 말을 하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아니요, 그게 아니라고요. 그 이유는 우리가 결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 말해요. 애가 태어나면 불행한 것 아니냐. 부모가 태어날 아이의 불행을 미리 예단하고 죽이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 아이가 불행한지 행복한지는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언자도 아니고 미리 그렇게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낙태죄 폐지를 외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이 젊은 여자들이에요. 결혼도 안 한 여자들.
부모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아이를 낳은 부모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아이를 얻고 나와서 밖에 나가서 낙태죄 폐지해야 된다, 이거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아이를 낳으면 부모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렇게 하는 부모는 있을 수가 없어요. 정상적인 정신 나간 사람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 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낙태하는 살인하는 나라가 되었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자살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문제 그냥 넘기지 마세요. 대한민국에는 생명의 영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지만 사실은 생명을 죽이는 사망의 영이 이 땅을 지금 다스리고 통치하며 교회들마저 끌고 다니고 있다고요. 이걸 그냥 넘어가요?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그 자리에 다 같이 일어나시죠. 생명을 가진 자들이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서 하루에 3,000명씩 죽어간 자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살아있다면 산자로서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주여 삼창으로 통성으로 이 땅에 사망의 영을 멸하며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여!